울다가 먹기.
아니, 입을 벌려줘. 귀여워.
방금까지 울던 아이 맞습니까?
또 울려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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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연습 안 했어? 뭐 했어, 지난주에? 손 들고 써있어, 가서. <laughs> 지난주에 연습 안 하고 뭐 했어, 지금?
그 잘 먹지 않아요?
어.
이 정도면? 진짜 별로 안 흘리지 않아요?
네?
아니, 진짜 안 흘려요.
<laughs> 아니, 숟가락을 가져다녔는데 반응이 없잖아요.
도아야.
아, 아, 아.
아.
이게 무슨, 이게 무슨. 얘 수건 어딨어?
이렇게
이게 무슨.
도아 꿀꺽? 어구, 잘 먹어.
이게 어딜 잘 먹어.
오, 너무 잘 먹는다. 어?
지난주에 뭐 했어요, 도아?
또 엄청 잘 먹는데.
숟가락 여기? 이런 거 자꾸 연습해야지, 도아야. 이게 숟가락이라는 거 인지를 해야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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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
귀여워. 어구, 귀여워. 어이구, 귀여워. 어이구, 귀여워.
그렇게 울던 도아 어디 갔어요?
이렇게 찍으면 얌전해지지?
도아야, 밥 먹을 땐 밥에 집중.
도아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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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거의 덜어넣는 수준 아니에요? 뭐, 삼켰어, 지금도. 안 흘리고 삼켰어.
어이구, 잘해, 어이구, 잘해, 어이구, 잘해.
어구, 잘했어, 어구, 잘했어.
얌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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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얌얌. 얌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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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얌.
어이구, 잘하네.
그렇지. 얌얌, 얌얌, 얌얌. 숟가락, 숟가락, 얌얌, 얌얌. 어구, 귀여워.
고모, 너무 많아요.
어구, 귀여워.
너무 많아요. 막 이런 거.
야, 이걸. 야. 아, 안 맞네요, 도아야. 도아야, 이래서 턱받이가 필요하지. 그렇지, 입에 쏙.
먹어봐, 먹어봐.
숟가락 입에 쏙. 입에 쏙. 귀여워. 잡았다. 그렇지, 그렇게 잡고 먹어야지, 도아가. 귀여워. 아, 귀여워. 그리고 잡네.
응. 잘 거는 잘했어요.
맛이 나나? 3.
<laughs> 시작 감사.
<laughs>
도아야, 너 맘 먹을 거야, 이제? 다 먹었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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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얌얌, 얌얌. 끌꺼. 아, 아.
배고플 때 한번 먹여봐야 되겠어요.
그러니까. 근데 너무 또 배고프면, 어.
그죠? 난리칠 것 같아가지고.
근데 지금 이 정도 괜찮은 것 같은데? 너무 배고프지도 않고, 약간 연습하기 괜찮은 것 같아, 지금.
그죠? 연습하니까 그러는데, 이제 나중에는
응, 응. 근데, 도야, 이유씨 분유 아니야? 아이고, 맛있어. 아이고, 맛있어.
도아는 계속 먹어볼게요.
관심 없어, 안 좋으라. 떠나자. 아, 아, 아.
어? 잘 먹네. 응? 잘 먹어. 응? 이 머리 왜 이래, 여기? 왜 이렇게 곱실거려, 오늘? 응?
턱받이가 커, 아주 얘한테.
더 꽉 조일 수 있는데 답답해하는 것 같아가지고.
응, 응. 귀여워. 이게 너한테 커, 아직. 아, 아, 아. 근데 이게 조절이 돼서 좋은 것 같아.
응.
아이고, 맛있어.